안녕하세요. 캠핑큐브 플러스입니다. 어, 새해가 되고 나서 분위기가 갑자기 올라간 것 같아요. 갑자기 어, 차박 캠퍼분들의 이제 차박에 입문하시고자 하시는 분들의 문의가 부쩍 많아졌습니다. 그 중에서도 차박 필수 용품이죠. 파워뱅크에 대한 문의가 굉장히 많아져서요. 저희 캠핑큐브 플러스에서 어, 지금 신년맞이 이벤트를 조금 준비를 해봤습니다. 그 중에서도 저희 캠핑큐브 플러스에서 어, 베스트 제품이죠. 지에스피 어, 올인원 파워뱅크 어, 삼백 암페어, 이백십 암페어, 그리고 요즘에는 이제 작은 사이즈도 나왔어요. 뭐 백 암페어, 육십 암페어, 뭐 슬림 제품 있고요. 뭐 육십 암페어 디씨 전용 제품도 있는데 이렇게 다양한 사이즈의 제품들이 있습니다. 물론 이 위쪽에 보시면 에이엠피 파워뱅크들도 사이즈별로, 용량 사이즈별로 준비가 되어 있고요. 어, 저쪽에 보시면 엠디용 제품들하고, 그리고 또 저희, 어, 캠핑큐브 플러스에서 정말, 어, 베스트셀러 제품들이죠. 에코플로우 제품들, 이렇게 다양한 종류의 파워뱅크들이 있는데요. 어, 이렇게 파워뱅크 용량별로 준비가 되어 있는데 가격대가 만만치 않은 게 사실입니다. 그리고 파워뱅크 구매하셔야 되지, 또 뭐 취사용품들도 따로 구매하셔야 되지 하는데 지금 또 비수기잖아요. 겨울이고. 그래서 각자 조금 주머니가 넉넉하지 않으실 텐데, 어, 그 부분 저희 캠핑큐브 플러스에서 조금이나마 부담을 덜어드리고자, 어, 이벤트 선물 준비했습니다. 어, 구매 대비, 어, 상품들 모아서 저희가 기프트 박스 보내드릴 건데요. 그래서 오늘도 구매자분들께 이제 보내드릴 선물 준비하고 있는데요. 이렇게 좀 다양하게 쌓아 놨죠. 지금 보시면 뭐 미니 인덕션, 커피포트, 뭐 라면 포트, 밥솥, 그리고, 어, 차박, 요즘 동계 시즌에 중요하죠. 이제 전기 매트 등등, 어, 구매하시고, 어, 또 파워뱅크에 궁금하신 점 많으시거든요. 그런 거 상담할 때 설치를 할 것이냐 말 것이냐 요런 거 상담하시면서 필요하신 선물 말씀드리면 저희가 추려서 기프트 박스, 어, 챙겨서 보내드리도록 하겠습니다. 그래서 이번에 구매하시게 되면 굉장히 이제 파워뱅크도 평소에, 어, 마음에 담아두셨던 파워뱅크 부담 없이 구매하실 수가 있고요. 그리고 필요한 차박용품들 챙겨가실 수 있으니까 이번 이벤트 기간 놓치지 마시고요. 그리고 또 한 가지, 저희 캠핑큐브 플러스에서 이제 특전으로 제공해주는 내용일 거예요. 이거는 아마 어, 파워뱅크를 구매하시게 되면 이렇게 뭐 에코플로우라든지 이렇게 작은 사이즈의 제품들은 그냥 이동식으로 집에서 편리하게 이제 충전해서 갖고 다니시지만, 저렇게 보시면 이제 삼백 암페어짜리, 이백십 암페어짜리 이런 대형 사이즈의 대형 용량의 어, 파워뱅크들은 사실 들고 다니기가 힘듭니다. 그렇기 때문에 차량의 매립 작업, 주행 충전기 설치를 하셔야 되는데, 보통 에스유브이 기준으로 보통 업체에서 최소 십만 원에서 이십만 원 사이, 보통 한 십오만 원, 십육만 원 말씀하실 거예요, 설치비를. 어, 근데 저희 캠핑큐브 플러스에서는 제가 직접 설치를 해드리는데요. 어, 설치비 없습니다. 무료로 진행을 해드릴 거고요. 어, 반드시 약속드리는 한 가지는 저희 캠핑큐브 플러스에서 어, 주행 충전기 설치할 때는 정말 날림공사 하지 않습니다. 정말 제대로 된, 어, 공, 공인받은 케이블, 그리고 공인받은, 어, 부품들, 뭐 대용량 휴즈라든지 뭐 이런 뭐 터미널 단자 하나까지도 국산 제품들, 안전한 제품들로 준비를 해서 정말 순정화, 어, 순정화 작업처럼 작업을 해드려요. 제가 자동차 튜닝만 한 십몇 년을 했습니다. 그래서 작업 날림으로 하게 되면 결국에 손해보는 건 저라는 걸 누구보다 잘 알기 때문에 작업 하나만큼은 정말 꼼꼼하게 순정, 어, 순정화 제품처럼 작업해드리고 있으니까요. 저희 캠핑큐브 플러스 믿고 찾아주시면 설치부터 시공 책임져 드리고요. 그리고 구매도 뭐 구매 이벤트 통해서 뭐 결국에 다 따져보시면 아마 전국 최저가로 구매하실 수 있는 기회 얻으실 수 있을 거예요. 어, 그 점 약속드리고요. 오늘 영상 마무리하겠습니다. 문의 부탁드리고요. 언제든지 저희 아래 전화번호 남겨놓을 테니까 전화 주시면 친절하게 상담 도와드리도록 하겠습니다. 그리고 어, 멀리 계신 분들도 저희 인터넷 스마트 스토어 이용하시면은 인터넷 구매까지 가능하시니까요. 어, 저희 스마트 스토어도 많이 이용 부탁드립니다. 감사합니다. 새해 복 많이 받으세요.